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서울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육 번 글로벌 찬가가 먼저 선행을 노리며 나옵니다만 안쪽에 삼 번 스타트랙이 이 위권 따라 붙습니다. 뒷선에 쳐져 있는 말은 팔 번 당찬대보가 하위 그룹에 쳐져 있는 가운데 육 번 글로벌 찬가가 일마신차 앞서면서 선두, 안쪽 삼 번 스타트랙이 이 위로 따라 붙고 오 번 화산귀환과 바깥쪽에는 구 번 미라클 한강이 사 위까지 도약해 있습니다. 오 위로는 사 번 청팔꿈, 육 위로는 십 번 배다리 쾌검과 칠 위로는 이 번 가나파워, 하위 그룹에는 팔 번 당찬대보와 칠 번 뉴포인트, 안쪽 일 번 비전파워가 최하위로 달리는 가운데 육 번 글로벌 찬가를 위협하는 삼 번 스타트랙입니다. 바깥쪽 서서히 넘어서기 시작하는 삼 번 스타트랙, 푸르칸 기수와 함께 안쪽 육 번 글로벌 찬가를 위협하면서 삼 번 육 번 두 마리가 어깨를 맞대면서 사 코너를 돌아 직선주로 육 번 글로벌 찬가와 장추열 기수, 바깥쪽에는 삼 번 스타트랙과 푸르칸 기수입니다. 외곽에 오 번 화산귀환과 다비드 기수도 여기에 가세하면서 삼 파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오 번 화산귀환과 다비드 기수가 서서히 선두로 올라섭니다. 오 번 화산귀환과 삼 번 스타트랙이 다시 이 위까지 밀려납니다. 오 번 화산귀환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이 위권 다툼 일 번 비전파워가 종반, 구 번 미라클 한강과 함께 뒷심을 발휘합니다. 오 번 화산귀환을 넘어서는 일 번 비전파워입니다. 일 번 비전파워와 오 번 구 번 일 번, 오 번, 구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일 번 비전 파워와 조재로 기수, 이번 경주 종반 직선주로에서 파워풀한 걸음을 보여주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밟았습니다. 일 번 오